제가 한 10년 전에 유방암 수술을 했어요. 유방암 수술을 했는데 그 이후로도 삶이 너무 힘들었어요. 유방암 수술을 해서 암세포는 사멸됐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제 얼굴도 멀쩡해요. 아픈 사람 같지 않다고 그러는데 저는 삶이 너무 힘들었어요. 몸이 제대로 된 데가 없어요. 머리카락은 푸석푸석하고 눈은 충혈되고 그리고 잇몸에도 피가 나고 손톱도 파랗고 손톱 밑이 이렇게 선홍빛이 아니고 파래요. 평상시에도. 그만큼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손도 시렵고 제일 중요한 건 불면증. 불면증에 완전히 제가 노이로제가 걸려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부끄러운 일인데 치질도 있고 하지정맥류도 있고 발톱도 <laughs> 있고 발톱도 무좀에 걸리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실은 제가 온전한 몸이 그런 몸이 아니어서 이게 진짜 암세포는 사멸됐는지 모르겠지만 삶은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부끄럽게도. 천연치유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살았어요. 지금도 너무나 기가 막힌 거는 제가 유방암 수술을 하고 와서도 아이들이랑 같이 피자를 시켜 먹고 울면서 피자를 시켜 먹고 치킨을 시켜 먹고 그게 좋은 음식인 줄 알고 편하니까 엄마로서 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다. 지금도 생각을 하면 너무 어이가 없고 웃음이 나요. 지금은 완전히 숙면을 취해요. 어머, 밤이 이렇게 짧아. 눈 감았다 뜨면 아침인 거예요. 그 잠 못 잘 때 불면증일 때는 밤이 그렇게 길 수가 없어요. 이놈의 밤이 언제 끝나나, 언제 이 밤이 끝이 나나 싶은데 지금은 눈을 감았다 뜨면 아침인 거예요. 눈을 <laughs> 감았다 뜨면 아침이고 손발 차가운 게 많이 없어졌고 거의 없어졌고 입술이 선홍색으로 됐고 손톱 밑, 손톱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핑크빛이 돌아왔어요. 예, 발 시려운 것도 없고 그리고 하지정맥류도 하지정맥류가 이렇게 꾸불텅꾸불텅해서 여름에는 반바지를 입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 여름에는 제가 반바지를 입으려고 뒤를 보면서 이거 어떻게 입지 올해도 그랬는데 그게 어느 순간 없어졌어요. 매끄럽게. 내가 너무 신기해서 여보 나 좀 봐. 내가 해마다 여름 되면 반바지를 입을 수가 없었는데 이거 다 어디로 갔어? 그랬던 거예요. 그리고 또 발가락을 신는데 발가락 끝이 이상해요. 발톱이 하나가 반쯤이 하나만 무좀이 걸렸었고 나머지 괜찮아. 그게 밥풀떼기 붙은 것처럼 붙어서 이게 뭐지 봤더니 그게 나아가고 있었던 거. 반이 정상적으로 자라가지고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시나보로 정말 내 몸이 이 피가 맑고 깨끗해지니까 정상으로 누가 시키지도 않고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좋아지고 있더라고요. 인상 깊었던 거는 하루에 18잔 엄청난 즙을 먹는 거죠. 네, 그거 먹는 거 하고 수족탕이라는 거. 수족탕이라는 게 거기 있을 때도 이게 정말 어떠한 몸의 역할을 할까? 이게 정말 좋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집에 제가 와서 불면증에 시달렸다고 그랬잖아요. 밤만 되면 그 습관이 있어요. 오늘 밤은 잘 잘 수 있을까? 아, 오늘은 괜찮을까? 이런 불안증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는 수족탕을 안 하고 잠을 자면 그날 밤은 여지없이 잠을 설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날마다 수족탕을 하고 잠을 자요. 네. 그리고 그거 간장, 레몬 간장. 레몬 간장은 정말 너무너무 획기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몸 안에 숙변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거의 모든 사람들이 90%는 그 정도로 해요. 야, 이 몸 안에 무슨 변이 쌓여? 이렇게 말하거든요. 저의 치유의 시작은 그 숙변 제거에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게 정말 신기했어요. 다 하기는 힘드니까 저는 아주 일목요연하게 세팅을 시켜놨어요. 제 생활에. 아침에 일어나면 배즙 먹고, 그리고 레몬즙 한 컵 먹고, 녹즙은 먹을 수 있을 때는 먹고 못 먹으면 못 먹고, 그리고 저녁에는 레몬즙에 수족탕. 이거는 꼭 지키려고 하고 거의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피 검사하면 깨끗하다고 해요. 앞으로의 계획은 많은 사람들한테 이 천연치유에 대해서 알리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고 전파를 해야 되고 텔레비에 나가서 얘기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걸 알려야겠다. 그러려고 강의를 늘 들어요. 지금도 강의를 듣고 잠자기 전에도 강의를 들으면서 자고 <laughs> 강의가 너무 재밌어요. <laughs> 세상에 강의가.